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단면도 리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제가 그 콜드 포르셀레인 점토 만들 때 그때 단면도 리폼한 걸 보여드렸나봐요. 그 뒤로부터 신청이 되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해드리는 건데 정말 늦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방금 한번 끊겨가지고 일단 여기까지는 해놨어요. 일단 제가 사용한 점토는 콜드 포르셀레인 점토고요. 이렇게 안에다가 랩을 씌워놨어요. 요 점토를 사용했고요. 요 점토 설명 보시고 싶으시면 제 채널에 가시면 있고요. 좀 옛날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아직도 올라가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밀대로 일단은 그 점토를 요 색으로 염색을 해주었고요. 밀대로 방금 밀었습니다. 많이 가질 않아가지고 그 다음에 단면도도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단면도를 리폼할 거기 때문에 단면도 리폼한 모습은 이렇고요. 제가 옛날에 리폼하고 해가지고 진짜 많이 썼는데 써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날이 다 닳았어요. 그래서 얘는 버리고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일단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보시면 귀도 한자 없어졌고 뚜껑도 없어졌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최대한 얇게 밀어주세요. 얇게 이렇게 밀어주셨으면 이제 얘를 대고 잘라줄 건데 일단은 저는 이렇게 새 칼날을 준비를 해주었고요. 이렇게 일단 짜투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어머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움푹 파인 두 부분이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움푹 파인 두 부분이 있잖아요. 그 두 부분에 거기에 노란색이 안 보일 때까지 여기에 딱 이렇게 맞게 이렇게 진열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거기에 한 2배 정도? 대충 해주셔도 돼요. 좀 이따가 또 다시 맞추면 되니까 한 2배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라줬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양면도 잘라줘야죠. 양면. 평평한 곳을 골라서 살짝 좀 여유가 있게 잘라주셔야 해요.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이제 얘를 덮을 거예요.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춰져 있네요. 죄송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과정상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끊겨가지고. 네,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얘를 이제 반을 접어줄 건데 너무 세게 접으면 이 칼날 때문에 얘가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나머지도 떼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반 접혔고요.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시고 다 마르신 뒤에 떼시면 네, 밑에 부분은 완성입니다. 일단은 그 전에 이렇게 빼주시면 좋고요. 근데 계속 빼놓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얘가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처음 할 때는 몇 번 망해가지고. 네, 그 다음에는 일단 남은 점토를 다시 또 뭉쳐가지고 밀대로 밀어주세요. 네, 밀대로 밀어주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얇게 밀었어요. 근데 밑에 여기에 붙일 거가 네, 얇으면 안 돼요. 잘 찢어지기 때문에. 네, 얘는 좀 얇아도 돼요. 왜냐면 여기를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제가 말씀을 안 드렸죠. 제가 저번에 만든 거는 고양이 모양이었잖아요. 어디 갔지? 네, 여기. 고양이 모양으로 제가 나름 표현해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망했지만, 네, 어쨌든 이렇게 고양이 모양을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체크 무늬로 그냥 되게 심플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고양이는 귀까지 붙이면 덜렁덜렁해서 잘 빠지더라고요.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다음에 얘를 이 도르코 이름이 다 없어지게끔 네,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얘 두 배 또 네, 이렇게 해야지 보일 것 같네요. 얘 2배 정도로 해줬고요. 얘도 살짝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좀 이따 디자인은, 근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디자인은 조금 일시정지가 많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집어 주시는데 여기다 대고 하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네요. 아, 제가 출처 말씀 안 드렸죠? 아, 제가 아까 전에 끊긴 거랑 지금 헷갈려가지고. 출처는 네, 제 출처가 아니고요. 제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제가 네, 출처가 누구지 몰라가지고 말씀 안 드리고 있다가 어떤 분께서 알려주셨어요. 다, 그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태권소녀의 블로그, 네, 그 출처고요. 네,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살짝 다듬어 주시고 이제 얘도 만든 것도 입혀주세요. 아, 붙었나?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좀 다듬어 주셨으면 이제 여기 양끝 살짝 여유를 남긴 부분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손으로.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일단 저는 디자인을 일단 해볼 거예요. 남은 걸로 하면 좋겠지만 여기 남은 것 좀 있거든요. 근데 좀 말라가지고 네, 새로운 걸 꺼내서 연두색, 요 색으로 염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얘를 이제 연두색으로 염색을 해주세요. 요 점토는 이렇게 염색을 해주셔도 되는 점토고요. 얘는 네, 마르면 반투명해지고 딱딱해집니다.
네, <clears throat> 갑자기 끊겨가지고 배터리가 없는 바람에. 근데 배터리가 없으면 충전을 하는데 좀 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찍은 거고요. 지금 보시듯이 다음날이어가지고 되게 막, 네, 다 말랐어요. 다 말랐고, 제가 그때 끊겼던 곳이 초록색 점토로 디자인하려고 하는 그 찰나에 딱 끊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헷갈리실까봐 초록색은 안 했고요. 그냥 전 심플하게 이렇게 두 개만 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토핑을 붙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점토로 내 창의성을 발휘하셔가지고 붙여주셔도 됩니다. 네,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잘 넣어줘요. 잠시만요. 이게 잘 아직 안 말라가지고, 다 마른, 보시듯이 이렇게 휘어져요, 아직까지도. 그래서 완전히 다 마른 건 아닌데, 완전히 다 말라야지 이게 잘 들어가요. 이렇게 <clears throat> 되었고요. 제 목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침이어가지고. 네, 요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빼주시고, 또 다시 껴주시고 해주시면 되는데, 얘가 마르면 확실히 잘 들어가요. 탄탄해가지고, 아니 딱딱해가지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천점 같은 점토는 추천 안 해드리고요. 모데나랑 풀점같이 두두면 딱딱해지는 점토 추천을 해드리고요. <clears throat> 지금 저는 얘를 빼고 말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살짝 붙었었는데 아랫부분이 그래도 다시 잘 떼지더라고요. 왜냐면 <clears throat> 제 점토는 이 콜드 포세린 점토는 수제 점토잖아요. 그래가지고 녹슬더라고요, 얘가 살짝. 근데 그래도 얘는 다 잘 잘라져요. 그런 질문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보여드리는데 잘 잘라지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잘 잘라지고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단면도 리폼하기였는데 네, 갑자기 끊겨서 정말 죄송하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네, 유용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빠이!